너라, 아, 너랑 치냐, 하필 시작부터. 아이씨. 어우, 짜증나. 이 먹니? 아, 똥을 먹었어야 되는데. 어, 안 돼.
어쩌다 보니 아이고 미안 미안.
안 돼, 노다지. 아, 씨. 꼭 이래. 아, 겁나 재수없어. 겁나 재수없어, 얘. 아.
광이 세 개. 상큼하게 사광.
못났네. 짜증나.
시작하자. 원고.
썰. 썰어, 씨.
청단. 그렇지.
썰.
투고.
썰.
쓰리고.
쓸한다. 그렇지.
싹쓰리.
어, 다행이다. 노다지도 살았는데. 제이야? 쪼조? 아이, 삼이 뭐니? 오, 삼, 사, 사, 삼.
아이코 미안 미안.
큰일 났다, 미씨. 구도 없고, 씨. 근데 또, 다섯 배는 너무 큰데. 아이고, 큰일 났네. 오띠. 일, 오띠.
자, 흔들어 볼게요.
와, 수도 오띠인데. 안 돼. 초 먹고 오띠부터 먹고.
아우, 아.
그렇지. 아, 미션을 깼어. 아, 됐어. 자뻑이지.
후, 이거 이거.
빨리 돼. 미션 깨서 됐어. <coughs> 고!
스탑.
똑똑한데. 아, 노다지 운이 없네. 팔, 똥, 삼. 아이, 참. 두 장짜리 먹어야지. 홍단. 어이씨. 홍단. 젠장. 야, 노다지 뭐야, 빼.
어쩌지? 폭탄.
에이, 참.
아, 쌌다.
아, 참네. 팔, 고들이, 사. 와, 비를, 아.
어휴, 아싸, 사광.
스톱해. 그래.
스탑.
아, 노다지가 이렇게 나오냐? 나도 그만 쳐.
오, 사. 와, 사가 이렇게 나와. 와, 사 안 된다.
어휴, 죄송.
걱정이다, 사. 내가 넘기면 안 돼, 사. 아씨.
아, 썼다.
초 삼 같잖아. 그렇지.
우산 써야지.
자, 흔들어 볼게요.
조금 많이 놓이네. 칠도 없고. 사. 안 돼, 사 넘기면. 제발 사 넘기면 안 돼.
아, 다행이다. 어?
사 나오면 안 돼.
<laughs>
사는.
아휴, 미안, 미안.
쪽쪽쪽쪽. 어우. 스톱. 어우, 다행이다.
스탑. 그만 먹지 뭐.
키리야 놀자. 삼팔이네. 와, 노다지 이렇게 하나, 하나 왔네. 와, 뭐야.
원킬 초토.
아, 노다지, 제발. 와, 또 먹어야지.
어머, 썼나?
와, 안 돼, 이건 진짜. 와, 비를 못 먹어. 팔도 먹어야 되는데.
아, 뜨거. 홍단.
큰일 났다.
야, 이 맛이지.
고들이 임박. 껍데기 오 점. 피박을 못 면하네.
이제 그만.
노다지요, 제발. 삼은 있네. 아, 어휴, 참. 잘 붙네. 아, 오린 아니야?
아이코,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아우, 아.
음, 이 맛이야.
저기요, 똥. 이 안 돼. 피박 면할 길이 없네, 또.
광이 세 개.
원고.
아이씨, 큰일 났네.
자, 흔들어 볼게요. 그렇지, 투고.
아이고, 이 먹고 고들이부터 쏘내는데.
이제 그만.
아, 한 번만 더 갚자. 그래, 하나 왔어. 십 디 방법이 없네. 십 디가 이렇게 없어. 뭔 방법이 없네.
아이고, 이거 어쩌나.
십 디가 없어. 방법이 없어. 풍초. 아, 구사인데. 아, 십 디.
광이 세 개.
십 디가 초 구사. 칠. 아, 십 디인데.
아휴, 미안, 미안.
칠도 십 디 한데. 그래, 넘게 했어.
아휴, 이거 모으는 거 힘들었어.
사. 스톱. 이가 쌍피네.
그만 먹지 뭐.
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최고다. 최고.
수류탄!
최. 미션.
아우, 쌌나봐.
아! 야, 미션은.
이 맛이지.
와, 씨, 짜증나.
아이고, 이거 어쩌나.
겁나 짱나네.
이거 어쩌나. 이 맛이야.
한 장이 또 안 붙어. 아, 씨.
원고!
비가 오나봐. 비삼광.
안 돼. 야, 씨.
정단!
와, 이 좋은 패에서 미션을 하나도 못해.
여기까지!
와. 뭐야, 삼 싸지마.
어휴, 죄송.
제발.
어휴, 죄송.
아이씨.
수류탄.
뭐야, 쟤? 겁나 웃기게 먹네. 셀, 초짜인데. 초짜비, 그렇지.
싹쓰리!
어우, 살았다. 음, 고들이. 아이, 진짜. 고들이. 좋네. 고. 사, 오, 육, 칠.
이제 그만.
제발, 쿨이야, 놀자, 놀자, 놀자. 피. 아. 고들이에 광에, 아. 큰일 났다. 광도 없고, 아.
자, 흔들어 볼게요.
고들이에 광이 하나도 없어. 어떻게 똥이라도, 아, 씨. 광박에 지랄 났다, 이런.
이게 바로 고돌이.
지랄 났어, 광박에. 아.
어휴, 죄송.
안 돼, 제발.
아싸, 사광.
아, 오등이야. 아, 강박에.
이제 그만.
아. 아, 이 노다지가 이번엔, 아, 진짜 운이 없네. 패가 딱이네, 딱. 고링나기 좋은. 고링나기 좋은 패.
아이코, 미안, 미안.
아우, 쌌나봐.
그렇지. 자, 이홍단. 아, 풍 일도 먹어야 되고.
어휴, 죄송.
젠장.
시작하자, 원곡.
아, 다행이다.
아씨, 지랄하네.
그렇지, 투고. 삼광.
고리.
이제 그만.
장난치네, 씨.
아, 서떨었다는 거 다 날라가네. 이는 있네. 안 돼, 구. 비.
아이고, 이거
어휴,
젠장.
어쩌나.
계속.
음, 이 맛이야.
아우, 아.
잘 먹겠습니다.
응, 이 맛이야. 아, 대체 못한다. 뭐야? 칠이 숫자였어? 아이씨. 칠 내 건지 알고 냅뒀는데. 아.
화끈하지. 홍단. 원고 가볼게.
왕고. 몰라. 똥 일. 투고. 아이씨.
두고.
똥 일광.
쓰리, 싹쓰리, 삼광.
아. 광 설마 붙냐. 아. 고해.
이제 그만.
아, 설마 했는데. 그렇게 운이 좋다니. 아이고. 고들이 인가. 아, 이리 가네.
가뿐하게 수류탄.
아, 쌌다.
노다지 한 장도 없는데.
우후! 비삼광.
자뻑이냐 또.
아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아, 아니 이게 똥을 먹어야 돼.
아우, 쌌나봐.
지랄.
잘 먹겠습니다.
대박이다. 대박 됐네. 아씨.
어휴, 계속.
참. 이렇게 되냐?
이제 그만.
똥. 아. 오프다. 아, 섰다 쳤다 넌 다이네. 계속 일이야. 팔 고들이 안 먹어도 되고. 아, 고들이 먹어도 되고.
아유, 미안, 미안.
칠. 아이씨. 육을 친다. 똥 나. 쪽. 아이씨. 이. 똥 껍데기다.
아싸! 쩍! 원고 가볼게.
제발 이. 아, 이가 되네.
아유, 정답!
아이씨.
미안, 미안.
풀인데. 아이, 그냥 쳐. 나 쟤랑 진짜 치기 싫은데. 노다지야, 와라. 비. 하나 왔어. 오케이, 비도 오고.
미션.
아이고, 이거 어쩌나. 이 맛이야.
육. 육.
아유, 미안, 미안.
아, 썼다.
아이씨. 초, 내보자.
원고.
일 안 돼.
후, 이거 이거.
야, 이러면 나 날 거 없다. 지랄났다. 아씨. 하지마.
두고.
삼 권.
고도를 할 뻔했네. 어우, 스톱.
스탑. 조금만 먹지 뭐.
골드러시. 또 일이야. 노도 좋을 수 있어. 제발 똥이나. 초도 없고. 와, 오링 전개인데, 이거. 지랄났다.
폭탄.
초도 없고.
어휴, 계속.
아, 오링 전개다, 오링. 아, 다행.
아유, 미안, 미안.
그나마 선택은 잘했는데. 두 개 안 주고 초도 없고.
폭탄.
아씨. 초도 있어, 설마?
아, 썼다.
음, 이 맛이야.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우, 역전이네? Good.
원고.
역전을 시키는 거. 꼬들이.
아싸. 아유, 이거 모으는 거 힘들었어.
스톱이지 뭐.
스탑.
와우, 대박.
조금만 먹지 뭐.
아, 마을형이네. 어, 돈 엄청 많았는데, 육백억. 그저께는. 왜 이렇게 됐지? 마을형씨. 팔이 없네. 세라. 아, 피해도 없고. 빼.
폭탄 갑니다.
뒤를 갔구나. 안돼, 똥 육청 안 갖고, 초. 그치.
우산 써야지.
아이도 스톱이네. 노다지가 살았어.
비상광.
팔. 노다지, 그렇지.
아유, 미안, 미안. 원고 가볼게.
아, 미안한데. 마을형씨 돈다는 거. 팔 초짜인데.
아유, 미안, 미안.
싸라, 씨.
두고.
안 싸네. 팔 있다는 소리야? 아이씨.
싸.
삼. 그렇지. 내 자리에 노다지가 나오다니. 폭탄이 있고. 아, 수류탄 해야지 뭐.
수류탄!
참.
아이코, 미안 미안.
아, 뺏, 뺏기는 것보단 좋아. 구사만 깨면 돼.
폭탄 받아라!
아이, 겁나 안 붙네. 붙을 게 없잖아.
아, 풍청이가 나.
아, 쌌다.
야, 저기 산이 너?
아, 다행이다.
똥까지?
어?
제발 싸지마. 안돼, 똥가. 아유, 났네.
삼 권.
이, 삼 점, 사, 오, 육. 나간다, 씨. 미션 하나도 없어. 삼, 풍청, 구청. 아이씨. 미션이 하나도 없어. 얼마나 큰 건 미션이야.
아유, 미안, 미안.
풍 갔네. 아, 이롱단? 똥도 먹어야 되고. 하, 이롱단 가네. 이용. 아, 한 발 늦었어.
삼 권.
구청. 홍단인데. 아. 야, 못 났어. 사, 오, 육.
어휴, 죄송.
아, 큰일 났다. 아, 노다지 나왔어.
스탑.
아, 짱나. 무조건 내 배 왜 안 나왔냐, 나. 아, 또, 씨. 미치겠다, 진짜. 아, 씨. 노다지도 없고. 진작 나왔어야지, 바보야. 아, 씨.
수류탄.
진짜 미치겠다. 후회가 막 심하네.
아우, 쌌나봐.
안 돼, 노다지만 쑥쑥 와라.
뿅.
야, 구사.
<laughs> 우산 싸야지.
희박이 하래도.
비삼광.
노다지 가져가냐? 또 나올 때 됐다. 아씨,
아이고, 이거 어쩌나.
못났어. 아,
여기까지.
왜 안 나왔냐? 그렇게 물으신다면 방법이 없지. 그냥 이도 먹어야 되고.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안 돼, 똥. 아, 일강 발했는데.
어쩌다 보니 아이탄. 미안 미안.
노다지까지 가네. 와.
깨끗하게 싹쓸이.
우산 싸야지.
맞는데, 나.
비삼광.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상큼하게 사광. 스탑. 조금만 먹지 뭐.
훌 한 번만. 칠, 구, 풍. 아, 미션.
아이코, 미안 미안.
비 먹을래냐? <gasps> 미션이 그렇게 왔어?
아유, 미안, 미안.
씨, 젠장. 초.
사지마. 사, 사지마. 사이즈 이런 거. 고들이네. 아이, 참, 이런, 참.
성당.
육 점이네? 아이씨, 진짜.
이제 그만.
찬스! 그래, 천오백 년 간만에.
원킬 총통.
와, 노다지하고 흔들었네. 노다지, 제발. 아씨, 패 이래. 고들이 팔? 이가 붙어줘야 되는데, 구가 안 돼.
아이코 냠냠 냠냠.
아씨, 젠장, 지랄났다. 안 돼, 육 점이네. 남네. 뭐냐. 이. 아, 졌네, 씨.
이제 그만.
겁나 크게 먹어, 쟤는. 아씨. 똥 가지만 지랄. 구, 똥밖에 없는데. 아.
어휴, 죄송.
아, 진짜 짜증난다.
어쩌지? 아이코 냠냠.
지랄 났네. 오링이네. 아씨, 팔 안 돼.
아싸!
하, 겁나 열받네, 진짜. 한 게임. 아, 일 초짜. 아씨.
아, 뜨거.
오링.
홍단.
아, 겁나 열받네.
이제 그만.
에휴.